안녕, 고추장이야. 주식 얘기하다 보면 진짜 숫자 폭탄이지? 매출, 영업이익, 이자 보상 비율 등등. 근데 고수들은 그중에서도 지배주주 EPS 증가율을 꼭 확인해. 그리고 이렇게 말해.
지배주주 이피에스는 계속 오르는데 주가는 그대로네? 이건 줍줍 타이밍 아닌가?
자, 그럼 왜 이렇게 말하는지 알아보자. 지배주주 EPS 증가율. 갑자기 머리 아파졌지? 쉽게 차근차근 알아보자. 먼저 이피에스가 뭐냐면 내가 가진 주식 한 주가 일 년 동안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보여주는 숫자야. 쉽게 말해, 회사의 순이익을 발행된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얼마를 벌었는지를 계산한 거지. 그래서 주당 순이익이라 불러. 자, 예시 들어볼게. 고추장 치킨이 일 년 동안 백만 원 이익을 냈어. 그리고 이 치킨집이 발행한 주식이 일만 주라고 해보자. 그럼 이피에스는 백만 원 나누기 만 주 하면 백 원 나오지. 즉, 고추장 치킨 주식 한 주가 백 원 벌었다는 뜻이야. 이렇게 말하니까 훨씬 쉽지? 근데 여기서 왜 굳이 지배주주 이피에스냐고? 회사라는 게 말이지. 보통 모회사 플러스 자회사로 움직여. 우리가 투자한 건 모회사 주식이야. 이게 지배주주 몫이라고 해. 즉, 내 주당 이익을 정하는 거지. 근데 자회사가 돈을 벌어도 그게 전부 내 몫은 아니야. 예를 들어 모회사가 자회사 지분 이십 퍼센트만 갖고 있으면 자회사가 천억 벌어도 이백억만 내 몫이야. 나머지는 다른 사람 몫, 그걸 비지배주주 몫이라고 해. 왜 중요하냐면 대부분의 상장 기업은 모회사와 자회사의 이익을 한꺼번에 묶어서 보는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당기순이익을 발표해. 그래서 그냥 당기순이익만 보면 내 몫이 아닌 것도 섞여 있거든. 이걸 걸러낸 게 지배주주 이피에스야. 진짜 내 몫만 딱 뽑아낸 숫자. 이해했지? 그럼 증가율은 작년보다 얼마나 늘었냐? 이걸 보는 거야. 작년 이피에스가 천 원, 올해 천이백 원이면 이십 퍼센트 오른 거지. 지배주주 EPS 증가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대체로 좋은 편이야. 성장산업은 이십 퍼센트 넘는 게 이상적이고 안정산업은 팔에서 십오 퍼센트도 괜찮아. 중요한 건 산업 평균과 비교하고 꾸준한 성장인지 보는 거야. 글자가 어려워도 하나씩 풀어서 설명하니 어때? 이해했으려나? 지배주주 이피에스가 증가하는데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건 내 지분 가치가 실질적으로 커지고 있음에도 시장에서 아직 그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야. 그래서 고수들은 저평가라 생각하고 줍줍한다는 거지. 내 몫만 쏙 뽑아서 알려주고 당기순이익이 뻥튀기 되었는지 알아볼 수 있고 심지어 저평가되었는지 알 수도 있는 지배주주 EPS 증가율. 생소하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지표지? 앞으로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관심 있게 봐보자. 오늘도 성공 투자하길 바랄게.